한 명, 선착순 한 명. Hug me, 오케이. 가자. 다이빙 한번 보여줘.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다이빙 하라고. 점프 되잖아. 다이빙 하라고. <laughs> 우와, 안녕하세요, 무결입니다. 자, 오늘은요 새로운 로블록스 VR로 돌아왔습니다. 바로 VIBE VR이라는 게임인데 여기는 또 다른 맵이에요. 그리고 엄청나게 놀 게 많습니다. 오늘도 한번 재밌게 로블록스 꼬마들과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말 한번 가보죠. 까까! 여기 보면은 뭐 방망이도 있고, 뭐야, 용암이야? 용암도 있고 농구공도 있고, 뭐야 이거 제트기야? 별게 다 있습니다. 잡았다. 이거 잡아서 막 놀 수 있나봐. 얘들아, 이거 타봐. 이거 타지는 건가? 오, 타진다, 타진다, 타진다. 오, 타러 옵니다. 여기는 대부분 다 외국인인 것 같아요. 가자! 어, 미안해. 우후. 스튜핏 그런 말 하는 거 아니야. 일로와! 빵! 빵. 볼링도 할 수 있네. 볼링 갑니다! 가자! 볼링 스트라이크! 예! 자, 이 꼬마들을 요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요리하겠습니다. 냄비에 넣고 <laughs> 냄비에 넣고. 안 집어져. 이거 잘 안 집어지는 게 좀 단점이네요 이거. 아이, 자, 이분들을 요리하겠습니다. 인덕션에 넣고. 자, 작동! 오, 불 들어왔어요 지금. 와, 탄다! <laughs> 요리 탄다! 와, 다 죽었어! 대박! 오, 요리 끝! <laughs> 이 게임은 좀 잔인하네요. Hello! 너도 요리해줄게. 뚜껑 열고. 표정 왜? 요리하지 마? 알았어, 요리 안 할게. 오, 욕하지 마! 피아노, 알았어, 알았어. 피아노 해줄게. 아주 까탈스럽구만. 자, 피아노, 자, 피아노! 와, 피아노 쳐진다. 대박! Cook us please. 알았어, 알았어. 자, 너희들 요리해줄게요. 어디? Cook me please. 오케이. 자, 이 친구 요리해줄게요. 자, 요리 들어갑니다. 요리 시작! 요리 시작! 왜 다 탈출해? 요리해달라며. 요리해달라며. 나오지마. 어? 자꾸 날라가 이거. 요리 시작! <laughs> 너무 잔인하다. 안돼, 안돼. 도망쳐, 도망쳐. 살려줄게, 살려줄게, 살려줄게. 아! <laughs> 요리해달라 해서 그런 거야. Me, me. 오케이. 요리해달라는 애만 요리해주겠습니다. Hey me. 오케이. 요리 시작! 야이! 너는 왜 불타지 않니? 불이 약한가 여기가? 일로 와.
재밌다.
재밌어? 너 왜 불을 타지 않냐고. 너 핵이야? 얘 불 타지 않아. 다른 친구 하나 넣어볼게요. 야이! 뭐야, 지들끼리 다 탔어. 이거 뭐야? 니들끼리 <laughs> 이거 다 탔어? 갑니다! 요리 세계로! 우주선 요리! <laughs> 우후! 내 후라이팬 탈 사람 다 타라. 내 후라이팬 탈 사람, 내 냄비에 탈 사람 빨리 타라. 출발합니다. 우후, 우후, 우후. <laughs> 냄비에 넣고 요리하는 거야 이렇게. 자, 불 위에서. 자, 안 타도록. 타면 안 되거든요 이렇게. 좋아요. 타면 안 돼, 타면 안 돼, 타면 안 돼, 타면 안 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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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는 요리가 되었습니다. 예. 여기도 달 있고 저거 뭐야, 화성이야? 여기는 행성도 두 가지가 있네요. 오케이, 오케이. 다시 한번 우주선을. 여기가 더 재밌는데 거기보다? 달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화성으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아, 얼마 안 날라가. 뭐야 저거 버그야. <laughs> 뭐야 이게 뭐야? 얘네 뭐지? 어? <laughs> 아, 서버가 이상해가지고. 와우, 좋아하네요. 한 번 더 간다. 날아라! <laughs> 재밌겠다. 근데 자꾸 사라져. UFO야 뭐야 이거. 사라졌어요. 뭐야 여기 있다. UFO야? 우후! 자, 이번에 진짜로 간다. 달은 저번에 가봤으니까 화성으로 가자. 화성에 도착했습니다. 내리세요. 예, 화성이다. 흐뭇하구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디가? 화성에서 탈주하는 거 뭐야? 뭐야? 우주선 내 손에 있었는데 뭐지? 내 손 왜 저기 있어? 야, 다시 타, 다시 타. 이번에 달로 바로 간다. 빠르게 간다 이번에는. 달로 가자! <laughs> 와! <laughs> 아, 달로 내린 사람 한 명도 없나? 얘들아, 뭐야! 우주선 왜 여기 있어? <laughs> 타임머신이야 뭐야 이거. 헤이, 가자 달로. You miss us. <laughs> 우리를 놓치고 갔대. 다행인 줄 알아. 너희도 죽을 뻔했어. 자, 떨어진다. 이대로 이대로 가자 달로. <laughs> 예, 살아남았어 얘네는. Perfect landing. 우리 다 물놀이 하자. 물놀이. 들어와 들어와. 물놀이 할 거 겁나 많아 여기. Hug me. Hug hug <laughs> hug me hug다. 야, 위에 있지 말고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서 휘저. 한 명 선착순 한 명. 채팅 맨 처음 치는 사람 누구? Hug me. 오케이, 결정. 너다. 가자. 다이빙 한번 보여줘. 헤이, 다이빙. Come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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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빙 come on 다이빙 하라고. 점프 되잖아. 다이빙 하라고. <laughs> 하라고. 그니까 왜 안 해? 플리즈. 알았어, 너도 해. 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거기 타지 말고. <laughs> 야, 거기 타지 말고. 야, 야, 거기 타지 말고. 유후! 자, 이상으로 오늘의 로블록스 VR VIBE VR이라는 거를 한번 해봤습니다. 여기가 저번에 했던 것보다 훨씬 놀 게 많아가지고 이거는 몇 번을 해도 재밌겠는데요? 일단 오늘은 맛보기를 한번 즐겨보고 다음에 더 재밌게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봐요. 안녕! 안녕 얘들아. 와, 지금 보신 영상과 비슷한 영상.
무결의 추천 영상! 마지막으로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무결의 VR유튜브 많이 사랑해주세요.